그 사건 있었던 일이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모르겠어요. 묘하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내가 뭔가를 느낀 건가? 막 이렇게 생각이 들었. 제가 항상 이 협약 부분 시작을 할 때 이야기 하나씩 해주잖아요. 얘가 왜 생겨났는지. ISPS도 다 그런 어떤 중대한 사건이 있어요. 여러분 다 알 법한. 2001년도에 그때 제가 초등학교 4학년이었거든요. 자고 있었는데 밤에 새벽에 깼어요. 한 새벽 4시였나? 하여튼 밤늦게 깼는데 뭔가 너무 어린 나이였잖아요. 11살인데 뭔가 기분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막 기분도 안 좋고 막 울고 싶고 자다가 일어나면 막 우는 거 있잖아, 애기들. 그런 막 감정이 들면서 너무 기분이 이상했었는데 다시 잠들었죠. 잠을 한 1시간 2시간 못 자다가 다시 잠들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엄청나게 막 큰 뉴스가 TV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 국제금융센터 쌍둥이 타워가 비행기랑 충돌해서 사망자가 지금 막 몇 명으로 늘어나고 있다, 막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었는데, 나중에 제가 좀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시간을 계산을 해보니까 그때 제가 밤에 새벽에 깼던 그 시간이 그 사건 있었던 일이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모르겠어요. 묘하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내가 뭔가를 느낀 건가? 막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뭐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그 사건이 뭐냐면 대충 요약적으로 정리를 하면은 이제 극단 무슬림 무장단체 중에 알카에다라고 있는데 그 수장이 오사마 빈라덴이에요. 그 사람은 사살됐죠. 아마 버락 오바마 시절에 사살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그가 이끄는 어떤 무장단체가 몇몇의 항공기들을요 이렇게 납치를 해가지고 미국에 있는 특정 주요 시설에다가 테러를 감행을 했어요. 그 중에서 제일 사상자가 많이 난 게 이 국제금융센터, 미국 맨해튼에 있는 쌍둥이 타워였고, 국회의사당이랑 펜타곤이랑 막 이런 데다가 받고 성공한 데도 있고 실패한 데도 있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때 발생한 그 테러가 그냥 보통 테러가 아닌 게 이슬람 무장 단체가 미국 군사시설이라든지 뭐 군인이나 경찰을 향해서 이 테러를 한 게 아니라 그 불특정 다수의 민간인한테 한 거잖아. 그래서 민간인 포함해서 3,000명이 넘게 죽었거든요. 당시에 충격이 어마어마했어요. 그 조지 부시가 그때 이제 대통령이었는데 별로 그렇게 지지율이 높지가 않았거든요. 너무 막 전쟁 광 이미지 막 이런 것도 있고. 근데 그 테러가 얼마나 심각했었냐면 그게 딱 나고 나서 그 부시의 지지율이 한 40%, 30% 이 정도에서 90%가 넘게 됐어요. 아, 좀 복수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냥 차라리 온건파였던 사람들도 다 마음이 돌아선 거지. 너무 끔찍한 일이 이렇게 벌어졌으니까.
그리고 이게 얼마나 그 당시에 중대했었냐면 당시에 미국의 주적 중에 하나가 북한이었거든요. 근데 북한이 <laughs> 테러가 난 다음에 깜짝 놀라가지고 성명서를 내요. 아, 우리가 이 비인도적인 테러를 규탄한다 이러면서 우리가 한 거 아니다 이거지. 아, 이 나쁜 새끼들, 막 알카에다 나쁜 새끼들 하면서 막 북한이 그렇게 했어요. 왜냐면은 보복당할까 봐, 자기 불똥 튈까 봐. 그 정도로 엄청나게 큰 사건이 9.11 테러였는데 이게 항공기 테러잖아요. 근데 항공기라는 거는 이제 사람을 운송하는 수단이잖아. 짐을 옮긴다든지. 선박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유엔 산하기구에 우리 약어 시간에 공부했죠. IMO라고 이제 선박이랑 해양에 관련된 기구가 있는데 바다판 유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아, 이거는 우리한테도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선박용 어떤 보안 장치를 우리가 또 항공과 더불어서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코드를 하나 탁 이제 정합니다. 그래서 자기들끼리 이제 매뉴얼을 정하는 거예요. 그게 ISPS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대테러, 테러라든지 뭐 해킹이라든지 뭐 이런 보안 공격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정리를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